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창묵 목사.
이춘권 목사입니다.
어, 청년 하나가 어, 군대를 제대하고 와서 어, 얼떨결에 세례를 받았는데 세례를 다시 받아야 하냐고 질문을 했습니다.
음, 네.
굉장히 심각하게 질문을 했는데 저는 굉장히 그 질문을 받고 사실 좀 웃었습니다.
어, 심각한 문제죠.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당황했죠.
음, 아, 당황.
어, 어, 당황을 했는데 이 청년은 굉장히 심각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 심각한 문제죠. 네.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세례를 초등학교 육 학년에서 중학교 올라가는 그 겨울에 받았어요.
음,
어린 시절에 받은 거죠, 비교적. 근데 나중에 제가 신학교를 가기 직전 혹은 신학교 가서 일, 이 년 정도 있었을 때 그 사이 어간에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세례를 다시 받아야 하는 것 아닐까? 내가 옛날에 세례를 받았을 때는 어린, 어린, 어린 마음에 받아야 한다니까, 결격 사유는 없었, 없었으니까 받아야 한다니까 받기는 했었는데, 내가 그때 제대로 된 마음을 가지고 받았을까라는 그런 고민을 하게 됐어요.
음, 음,
왜냐하면 세례라는 건 고백이잖아요. 신앙 고백이기도 하고 결단이기도 하고, 내가 이제부터는 어, 다른 길을 걷지 않겠습니다라는 어, 자기 자신, 자신과의 약속이란 말이에요. 근데 얼떨결에 받았다는 건 좀 문제가 되기는 해요, 본래가. 제가 보기에는, 생각하기에는.
음,
그래서 그때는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이걸 다시 받아야 하는 거 아닐까? 근데 저는 나름대로 좀 그 정리하기를, 그래, 본래 세례라는 건 좀 형식적인 면이 있어.
음,
그렇지만 내 삶을 통해서 실제적인 삶을 살아간다면, 실제적인 미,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면 이전에 받았던 그 형식적인 세례는 문제가 되지 않을 거다라고 그렇게 스스로 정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사실 저도 그때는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어릴 때는 그냥 대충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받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더 많았고, 나중에 제가 신학교를 가겠다 결심하고 또 신학교 와서 실제로 신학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건 대충 넘어갈 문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러니까 심각한 고민거리이기는 하죠.
음. 그럼 목사님, 제가 그 질문을 받았던 그 청년에게 목사님이시라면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
저는 어, 뭐 세례가 어느 정도 형식적인 면이 있다라는 걸 이야기할 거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형식적인 면이 형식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삶으로 그 믿음의 삶을 보여주면 된다라고 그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어, 지금 다시 물론 새로운 결단을 하는 의미에서 다시 세례를 받을 수도 어, 있지는 않아요. 그건 제세의 문제이고 그건 이제 그 전혀 다른 문제가 돼버려서 한, 세례는 한 번으로 그치는 거긴 한데, 그래도 그 의미를 분명하게 하려면 내 믿음의 삶을 새롭게 하고 온전하게 하면 형식적인 세례 문제는 사라질 거다라고 말, 조언해주고 싶어요.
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제 세례에 대한 뭐 신학적인 어려움도 좀 있고 이제 이런 거 설명하기는 좀 곤란할 것 같은데, 어쨌든 어, 세례를 다시 받는 거에 대해서는 좀 문제가 아니 문제가 있다 뭐 이렇게 표현하기보다는 얼떨결에 받은 세례라도 세례의 의미는 있으니 이제 어, 세례식 자체를 다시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다질 수 있는 어떤 기회를 만들자 뭐 이런 의미로 지금 들립니다.
그렇죠. 그렇죠. 세례, 진짜 마음을 새롭게 하고 세례를 정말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세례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세례 이후에 삶이 따라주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런 고민을 한다는 것 자체가 믿음이 바로 서고 있다는 증거인 거고, 그러니까 어, 물론 어, 계속해서 경, 조심해야 될 부분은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자신의 믿음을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간다는 건 굉장히 좋은 현상이에요. 그, 물론 심각한 문제이기는 하지만 저는 아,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증거다라고 격려해주고 싶네요.
저는 그, 그 당시에 청년에게 이야기했던 것을 좀 회고해 보면 어, 세례식 자체는 어쨌든 본인에게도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지만 그 세례식을 지켜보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의미 있는 특별한 시간이다라고 설명을 해줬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어, 물론 이제 군대라는 특수성에 있었던 청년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다 어, 군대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었지만, 예를 들어서 교회 안에서 세례를 받는 한 학생이 있다면 그 부모님들, 그러니까 가족들, 그리고 또 지인들이 함께 증인이 돼서 어, 저 친구가 이제 세례를 받게 되었으니 축하도 해주고 또 믿음의 격려도 해주고 또 앞으로 믿음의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협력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을 이렇게 선포하는 시간도 되지 않겠냐라고 해서 어, 세례식 자체는 한 사람이 아닌 여러 사람이 함께 어, 거행하는 그런 중요한 행사다라고 말해 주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 청년에게 군대에서 얼떨결에 세례를 받았다 하더라도 그것은 어, 일단 세례는 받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어, 내 지인들이 지금 이제 나를 격려해주지 못했잖아요. 사실은 이제 물론 이제 군인 동료들 뭐 동료들이 이제 같이 격려는 했겠지만 내 가족들이나 내 친구들이나 또 교회 같이 이제 믿음 생활하는 어떤 다른 형제자매들이 이게 격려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래서 그 청년에게 말하기를, 목사님 금방 설명해 주셨듯이 세례 자체를 다시 하지는 않았지만 그 청년에게 다른 청년들 앞에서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어, 이렇게 다시 한번 주었고, 다른 청년들이 어, 그 청년을 위해서 박수를 치고 앞으로 더 믿음 생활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하-, 뭐 발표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던 기억이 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 나와서 청년들 앞에서 나는 믿음 생활 잘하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것. 그렇게 했더니 청년이 굉장히 뭐 표, 표현이 좀 이상하지만 그 청년 자체가 스스로가 만족해하는 것을 경험하게 됐는데요.
음, 의미가 있네요. 네. 음.
어, 그래서 어, 그, 그 청년의 믿음의 고백도 되는 시간이었고, 또 그 고백을 들은 다른 청년에게도 어, 뭐랄까 이제 협력을 해줄 수 있는, 또 축하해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어, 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뭐 그 청년의 문제, 뭐 신앙의 문제도 문제이지만 진중 세례도 좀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군대에서 이루어지는 세례라는 게 좀 천박하게 이야기해서 초코파이 한두 개로 오락가락하는 경우 상당히 많거든요. 어, 심-, 실제로 뭐 간식 조금 더 준다고 해서 계도 받고 영세도 받고 세례도 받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건 좀 대-, 그 단지 숫자의 문제, 성과의 문제 뭐 이런 걸로 접근할 게 아니라 정말 내실 있게, 어, 세례교육을 하고 있고 정말 참 진정한 그 고백이 있는지 결단이 있는지를 점검할 필요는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대충 숫자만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건 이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봐져요, 저는.
뭐 지금 목사님 말씀하신 게 뭐 군대에서 세례가 나쁘다 내지는 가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군종 장교로 어, 복무하시는 그 군대 목사님들도 열심히 사역하고 계시기 때문에 또 그 안에서 여러 군인 청년들이 어, 믿음으로 또 주님 앞에 나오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어, 군대에서의 세례가 의미가 있다 없다 이런 개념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어, 군대에서 세례받았던 청년이 저에게 <laughs> 심각하게 상담을 했었던 기억이 나서 말씀을 꺼냈지만, 어쨌든 어, 세례 자체에는 의미가 있, 있고 또 그것이 너무 가볍게 좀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고, 지금 뭐 초코파이 하나 때문에라는 표현도 쓰셨지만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고 가볍게 세례를 받는 경향이 있으면 문제가 있다. 뭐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신 것 같아요. 물론 군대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너무 가, 가볍게 경솔히 세례를 받는 것은 아닐까를 좀 생각해 보자.
그렇죠.
이런 지적으로 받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세례를 통해서 믿음의 결단의 기회는 되지 않, 되잖아요. 그리고 또 이 세례가 분명히 나뿐만 아니라 세례를 받, 받는 모습을 지켜보는 다른 사람에게도 아하, 나도 저렇게 세례를 받아야겠구나 라는 그런 어, 시간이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군대에서 받은 세례는 가치가 있다 없다?
그런 문제는 아니죠.
<laughs> 네, 그런 문제는 아닙니다. 어, 군대에서의 세례도 세례의 의미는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 마치 어떤 행사처럼 하나의 이벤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례에 참여한 사람의 마음, 자세, 그리고 그 사람이 믿음으로 살기를 결단하는, 또 다시 제대하고 나와서도 교회 안에서 믿음으로 접근할 때 내가 이제 이미 세례를 받았으니 이제 뭐 잘 살아보자, 뭐 이런 다시 한번 결단하는 시간은 필요할 것 같아요. 하지만 굳이 세례라고 하는 그 예식을 다시 한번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